나갑시다. 오늘은 어떤 컨셉으로 찍어볼까요?
칠공주!
어떤 거요?
칠공주!
오!
무미건조?
칠공주!
흰 눈이 기쁨 되는 날. 아 그러면 우리 오늘 움짤 움짤 생성을 위해서 우리 흰 눈이 기쁨 되는 날 하고 다 같이 소원을 비는 포즈를 한번 합시다.
오케이, 그거 좋아요, 좋아요.
네, 승희 승희야. 네, 도전. 흰 눈이 기쁨 되는 날 하면 이제 흰 눈이 기쁨 되는 날 하면서 우선 소원을 비시면 됩니다. 멤버들 준비되셨죠?
잠시만요.
어, 춤 안 추셔도 돼요. <laughs> 네, 기억이 안 나시면 네. 네, 그럼 한번 소원을 빌어봅시다. 어, 기쁜 날.
오케이, go.
뭐 하죠?
자, 움, 움짤이에요, 사진이에요.
움짤, 움짤. 아, 움짤이야?
흰 눈이 기쁨 되는 날, 흰 눈이 오케이, 오케이.
미소 되는 날. 오케이, 두 번? 오케이.
미연아, 너 손등에 뭐야, 그거?
김지호.
김지호야?
대박! 나도 그거 갖고 싶다.
그지? 이거 몇 장 없어.
아니, 이미 내가 먼저 달라고 했어.
어, 몇 장 없어요.
대박.
나도 지호 놀리고 싶다.
Go go 얘들아 알죠? 움직이는 사진. 5, 6, 7, 8 흰 눈이 기쁨 되는 날. 흰 눈이 미소 되는 날. 내려와 우리의 사랑 축복해.
박수가 늦다. 박수가, 박수. 저기요, 크리드. 형식적이지 않으실게요. 아까부터 자꾸 형식적이야, 지금.
아니야, 지금 우리 크리드 움직이는 사진을 위해서 초집중 상태였다고.
지금 너무 수동적이에요, 수동적.
알겠습니다. 그럼 마, 다음 포즈.
마지막으로.
어, 마지막 포즈.
네.
다음 포즈는요.
여기가 부산이지 않습니까?
예. 수학여행 포즈? 네? 수학여행 포즈?
어, 아무도 생각 못했는데.
나쁘지 않다. 뭐, 뭘, 뭐 얘기하는
수학여행 포즈. 나는 갈매기.
아, 갈매기.
갈매기 좋은데?
오케이.
이거 뭐야?
끼룩끼룩.
다 저거 바로 갈수록 진화해. 가자! 부산 갈매기. 부산 갈매기야. 어, 부산 갈매기야. 자, 자기만의 갈매기를 표현해 주시면 돼요. 하나, 둘, 셋.
너무 재밌다.
아, 아, 네. 마지막으로, 마지막으로 효정 언니가 좋아하는 포즈를 하고 마무리를 하자.
아, 아. 그래요. 그럼요.
어때요?
수학여행 포즈.
수학여행 포즈? 알죠? 알죠? 하나, 둘, 셋, 한.
알죠, 알죠.
다 같이 모여봐요.
어깨 동무, 어깨 동무 하실게요.
자.
오케이, 오케이. 다 같이 뭉쳐, 뭉쳐.
언니, 언니가 let's go.
네. 와, 부산이다! 하나, 둘, 셋. 아! 아, 부산이다! 하나, 둘, 셋.